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산림환경연구원 숲해설가 도토리입니다. 첫 번째로 만나는 나무는 아까시나무입니다. 나무에도 좋은 나무, 나쁜 나무가 있을까요? 나무는 좋은 나무, 나쁜 나무가 없습니다. 나무마다 각자의 역할이 있습니다. 1900년 초 우리 산들은 지금의 산들처럼 푸르지 않았고 황폐해진 민둥산이 많았습니다. 이때 황폐해진 산에 심거나 연료로 사용하기 위해 북아메리카 원산지인 아까시나무를 들여와 심었습니다. 들어온 시기로 인해 간혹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산을 망가뜨리기 위해 일부러 아까시나무를 심었다는 등의 근거 없는 이야기로 이 나무가 나쁜 나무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황폐한 산에는 어떤 나무를 심더라도 잘 자라지 않지요. 콩과 식물인 아까시나무는 척박하던 토양을 기름지게 한 1등 공신입니다. 1,000억 원가량 되는 우리나라 꿀 시장에서도 아까시나무의 꿀이 주종을 이룰 정도로 그 가치는 매우 높지요. 여러모로 고마운 아까시나무, 열대지방 원산지인 아카시아 나무로 부르는 사람이 많은데 이제부터라도 아까시나무 하고 다정하게 불러주세요. 문제 1번은 나무도 좋은 나무, 나쁜 나무가 있다. 맞으면 O, 틀리면 X로 답을 적어주세요.